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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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숙이 뭐야?
응?
조금만 주십시오. 한 번 주십시오. 그러지 말고 제 뺨이라도 때리고 한 번만 주십시오.
그래, 그럼.
조금만 주십시오. 한번 너무 먹어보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조금만 먹어봐.
이 김에다가.
김에다.
어머. 어머.
우리 돈이 조금도 안 줄 거야. <laughs> 옛날에 어렸을 때 이런 개그 많이 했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영자는 진짜 하나를 먹어도 진짜 제대로 먹는다.
자,
음, 맛있다, 맛있다.
바나나 케이크 막 이런 거야.
아!
바나나 킥. 오랜만이다, 바나나 킥.
추억의 개그.
야!
바나나 킥 오랜만이다.
저러다가 울잖아. 세 번, 네 번 하면 울잖아.
와, 진짜 맛있다.
배부른데 조금만 먹어.
아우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달다 달아.
진짜 맛있다.
아.
언니, 이게 고추냉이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비벼도 진짜
어,
어,
맛있네.
고추냉이 넣으니까 너무 맛있다.
이 아이를 먹어야 되네.
어, 이거네.
어.
다 때려 넣어서 비벼야 되네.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배불러.
가자, 언니 이제.
음, 아.
아까부터 우리 가자 했어. 가자 하면서 다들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이상하다. 세 시간 천천히 먹고 가자. 아, 배불러. 아, 배불러.
아, 뛰었네.
움직이기 싫어.
가자.
아, 너무 배불러.
가자. 우리 이제 가자. 이제 이제 가자.
이제 가요. 출발해요.
여긴가?
아, 여기 대기표를 뽑고 가야만
진짜?
아, 진짜?
간다는.
근데 빨리 뽑아.
네.
그럼 빨리 뽑아.
그래?
가서 빨리 뽑아.
그래, 빨리 뛰어!
뛰어. 뛰어. 대기표. 우리 대기표 좋아한다.
대기표 있나요?
대기표 없어도 됩니다.
어, 아, 마침, 마침, 마침.
자리 있대, 자리 있대, 자리 있대. 됐네, 됐네.
안녕하십니까.
붐비는 시간에 안 와가지고 괜찮나 봐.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너 사람 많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언니지.
팥죽 먹자, 팥죽. 팥죽? 어, 팥죽 먹자.
아니, 내가 사연이 왔는데 꽝손인가, 꽝손.
응.
어, 그런 사람도 있어. 나도 그래.
꽝손. 뭘 해도 내가 하면 안 되는 손.
아.
어. 뭐 인터넷을 통해서 바지를 시켰는데 그 바지가 짝짝이로 오지 않으면 한쪽이 뭐 막혀 있다든지.
음, 아.
어머머머머머.
그리고 이제 요번에 집 이사를 갔대. 이사를 쫙 가는데 음. 에이에스가 차라리 집을 짓 걸 그랬대.
어? 여기 새고 여기 물 새고 뭐.
여기 세고 뭐 하고 막 손, 손봐야 될 때가 너무 많은 거야. 자기가 선택만 하면.
거기다 더 넣은 건 어느 정도냐면 돈가스 정식을 시켰대.
어.
어, 배달이 왔대.
어.
어, 정식 왔대. 돈가스 없대.
돈가스 정식에 돈가스가 없는 거야?
정식 왔어요?
없대. 어, 어.
돈가스 정식 시켰어요?
예.
정식 왔어요?
왔어요?
돈가스 없었어요.
돈가스 없어요.
없어요.
사장님 나빠요.
나빠요.
그러니까 이 정도니까 나는 뭘 해도 안 되는 애, 사람인가.
그런 자괴감이 들기도 하겠다.
맞아, 이런 사람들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라면 뜯었는데 수프가 안 들어있고 막 이런 사람들 있잖아.
그렇지. 어, 왜?
맞아, 맞아.
어떤 사람들은 다시, 다시마가 두 개나 들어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지?
음.
분한 거 뭔지 알아? 줄 서서 막 그 집 맛집 갔는데 내 앞에서 재료가 떨어졌습니다.
딱 떨어지는 거. 아니 그.
나 옛날에 희경이실에서 단합대를 갔어. 근데 경품이 예를 들어서 백 개야. 근데 간 사람이 백네 명이잖아?
어.
그럼 난 네 명 안에 축해.
어.
그러니까 안 타는 게 이상한 거야.
한 개, 우산 하나, 우산 하나도 못 받아와.
뭐 요만한 거 하나도 탈, 타는 적, 그냥은, 그러니까 그냥은 타는 적이 없어.
그 뭔지 알지?
맞아, 맞아. 그럴 때 있어.
그냥은.
저도 돌잔치 같은 데 가면은 이게 행운권 추첨 같은 거 하잖아요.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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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러면 어쩜 내 번호만 앞에서 피하고 막 삼십사 번이면 삼십이 번 막 이런 식으로 계속 한 번도 된 적이 없어.
그래. 근데 이분은 예를 들어서 돈가스 정식이신데 돈가스가 안 오는 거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유독 우리 집만 하자보수가 많고 좀 진짜 속상하긴 하실 거야.
만 뭐가 새고. 그럼 이분한테 추천한다면 내 꽝손을, 내 운, 운을 바꿀 수 있는 음식은 난 이 팥죽이야.
음. 아니 팥죽이 원래 약간
이 팥죽아.
애군을 떨치는 거잖아.
약간 맞아.
이거, 이, 나, 이거 봐봐.
맞아.
봐. 팥죽을 한번 쏴서 지인들 한 이십 명
음.
아, 나눠주는 거야.
쫙 불러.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나쁜 기운들을 서로 그렇게 나눠서 분산시켜버리는 거지.
음.
아, 같이 같이.
응, 응.
그리고 이 속에 옹심이 같은 건 진짜 이렇게 행운을 부르는 이런 느낌이 있잖아.
음, 음.
난 이 옹심이 되게 좋거든.
음. 어, 나도.
이게 이걸 말로 진짜 복을 부르는.
새알 옹심이.
응.
어느 날 그렇게 나쁜 일이 한꺼번에 몰아서 오면 어느 날 좋은 일만 또 한꺼번에 와.
음.
그래.
그럼.
어, 내가
근데 그 말은 되게 위로되는
어, 근데
어,
말인 것 같아.
위로된다, 언니.
그리고 어떤 사람은 그게 인생에서 전체로 뭐 한 백 살로 봤을 때 이렇게 군데군데 있는가만 어떤 사람은 이십 대 초반에 한 번에 쫙 몰아.
네. 음. 몰아서. 맞아, 맞아.
나머지 탄탄대로야.
음.
어.
그럴 수 있겠다.